자, 나스닥 2분기 말까지 암호화폐 보관 서비스 출시 계획. 나스닥에서 암호화폐 보관을 할 수 있는 서비스를 출시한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 그러니까 이래서 우리 코인이슈 영상 보시고 비트코인 담으신 분들은 진짜 진짜 잘하신 거야. 로또 막 1등 맞으신 분들 부럽죠? 로또가 왜 부러워? 우리 비트코인 갖고 있는데. 이 기사가 뭐냐면, 뭐랑 연동이 되냐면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랑 연동이 되는 겁니다. 나스닥에서 암호화폐를 보관하고 서비스를 출시한다는 거는 보관만 할까? 그냥 단지 보관만 할까? 보관도 하고, 만약에 이게 보관이 잘못돼. 그러면 누가 책임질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보증이 들어가고 보험이 들어가고. 코인이슈가 이것도, 이거 죄송합니다. 자꾸 이런 말씀 드려서. 작년에 내가 주식을 담아야 돼. 앞으로 좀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기업, 어떤 기업들 봐야 된다 말씀드렸죠? 멤버십 방송에서. 비트코인 암호화폐 관련해서 보증하고 보험 관련된 기업들 유심히 보셔야 된다. 요거 투자 들어가시면 뒤집어진다라는 말씀 드렸죠. 인프라 형성이 되고 정부와 이런 것도 유착관계가 좋은 기업들. 나스닥에서 현물 거래든 뭐가 됐든 간에 요거 관리가 들어간다는 겁니다. 관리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 뜻은 뭔 뜻이다? 아, 나스닥에서 암호화폐 보관을 하면은 만약 해킹을 당해도 보증이 해주는 거고, 그렇게 안전한 장치가 있다 그러면 기관들이 들어오는 거고, 기관들이 들어온다는 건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머지 않았다는 거. 이해되셨나요? 요거 기사 하나로 그냥 그렇게 유추하는 겁니다. 그냥 주구장창 비트코인 현물 ETF 몇 월 달 승인됩니다. 그냥 무슨 뭐 약장수처럼 그런 게 아니라 근거가 있어야지. 올라가면 올라가는 이유 근거가 있어야 되고, 떨어지면 떨어지는 이유 근거가 있어야지. 앞으로 우리 어떤 걸 보시게 될 거냐면은, 나스닥이 됐던 뭐라 그럴까, 뭐 뉴욕 증시 다 통틀어서 주식도 암호화폐로 거래할 수 있게끔 스테이블 코인으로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그런 식으로 거래가 되는 거고, 그 스테이블 코인을 또 보관해 줘야겠죠. 그러면 요게 우리 비트코인 보관도 맞겠지만 더 들어가면은 나스닥에다가 스테이블 코인 보관해 놓고 그 스테이블 코인으로 나스닥 관련된 상장주들을 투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요 기사로 1시간 더 얘기해봐 하면 1시간까지 할 수 있어. 한 2시간까지도 가능해. 무궁무진해. 그렇게 중요한 기사가 요 기사입니다. 남들한테는 요거 그냥 딸랑 몇 줄이겠지. 모르니까. 이해되셨나요? 뒤집어진다는 겁니다. 그런 자산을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다는 거예요. 갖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걸 알아야 우리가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든 올라가든 불안하지가 않지. 이런 것들을 해석을 해야지.
이해되셨죠? 자, 미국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약 1.5억 달러 6,400개를 추가 매입했다. 하여튼 우리 마이크로스트래티지 형님은 좀 칭찬해줘야 돼. 그래서 솔직히 너무 부러워. 비트코인이 너무 많아. 6,000개 있으면은 오늘 진짜 눈 뜨고 잡니다. 6,000개 있으면은 행복해서 어떻게 자. 눈 뜨고 자야지. 흰자 보여도 너무 즐거울 것 같아. 그냥 똑같이 뭐 아무 맛도 안 나는 커피를 먹더라도 달 것 같아. 진짜 라떼가 될 것 같아. 너무 달달하고 맛있을 것 같아. 6,000개면 잘하고 있다는 거. 근데 요것도 중요한 거 뭐냐면 마이크로스트래티지에서 이제 비트코인을 활용한 다양한 상품들이 나올 겁니다. 우리가 마이클 세일러 형님, 이 사람 딱 들으면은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야, 비트코인만 모으는 완전 비트코인 maximalist, 신봉자, 진짜 그냥 비트코인 미친 사람, 빚내서 비트코인 사는 사람, 이런 사람으로 인식받던 마이클 세일러가 어떻게 된다 이젠? 그 비트코인을 갖고 상품화해서 수익을 낸다. 그러면 그냥 좋아서 비트코인에 미친 노인네인 줄 알았더만 아니네. 이 수많은 비트코인을 갖고 다양하게 상품화를 해서 비트코인의 가치를 올려주는 사람이었네, 노인네였네 라고 바뀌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이 수많은 비트코인을 갖고 상품화를 할 겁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 1대 주주가 누군지 아시죠? 블랙록, 바이든 경제부 애들. 자, CFTC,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등 디지털 자산은 증권이 아닌 상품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상품이래. 지네가 관리하고 싶대. 요거 누가 가져가냐에 따라서 우리 비트코인 역시 자산의 성격이 진짜 바뀔 수 있다는 거. CFTC로 가져가면 좋잖아요, 코인이슈님. 좋지만도 않습니다. 진짜 금 가격이랑 우리가 추이를 똑같이 볼 수도 있어요. 변동성이 심하지 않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거. 자, SEC 위원장 4월 18일 디지털 자산 소위원회 출석해서 암호화폐 규제 접근 방식을 설명할 예정이다. 요거 뭐 4월 18일 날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좋은 얘기는 뭐 굳이 안 나오겠죠. 자, 4월 18일 요거 좀 근처 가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캐나다 연기금의 암호화폐 exposure 공개 요청. 지금은 연기금이 됐던 뭐 은행이 됐던 너네 뭐 갖고 있어? 암호화폐 얼마나 갖고 있어? 정부가 민감해. 왜? 어디서 약한 고리가 터질지 몰라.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묻는 거야. 너 암호화폐 얼마 있어? 뭐 했어? 얼마나 투자했어? 너 exposure 어떻게 돼 있어? 이번에 우리 시그니처 은행도 암호화폐 거기에 예치된 금액의 4분의 1이 암호화폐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폐쇄 처리가 된 거예요. 위험하다고 생각하고. 그럼 당연히 캐나다가 됐든 국가들이 됐든 이렇게 당연히 요청을 해야겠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 우리 코인 시장은 좋을 수가 없다. 지금 물론 특수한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달러 exposure hedge용으로 들어왔지만 요 상승이 추세 상승은 아니다.
라는 말씀. 뭐 이더 여전히 생판 생각한다 생각하세요. 그렇게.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알라메다에서 수백만 달러 대출받아 부친에게 건네 법률 비용을 충당했다. 돈 많죠? 권도형 씨도 돈 많고, 샘 뱅크런도 돈 많고, 뭐 전용기를 막 타고 다닌다고 하는데, 미국으로 보내는지 막 한국으로 보내는지 뭐 얘기들이 많더라고요. 미국에서 하면은 뭐 종신형이니까 막 오래 산다 이렇게 얘기 나오는데, 그냥 개인적으로 그랬으면 좋겠어요. 한국으로 안 불렀으면 좋겠어. 대신 갖고 있는 돈만 보내. 돈만 보내고 그 죄는 미국에서 받아야지. 미국에서 받고 갖고 있는 돈만 한국으로. 근데 뭐 그걸 줄지 안 줄지 모르겠지만, 그래 제일 중요한 거는 그런 위험한 것들을 미리 투자를 안 했던 게 좋은 건데 어쩔 수 없죠. 지나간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된다는 거. 자, 알고랜드 인도 진출, 웹3 개발자 육성. 알고랜드가 인도에 드디어 진출을 했습니다. 왜 코인이슈 포트폴리오에 들어갔는지 알고랜드 보여주고 있다는 거. 자, OKX 거래소 호주 현지 사무실 오픈. 지금 호주에도 이렇게 진출하는 것 같아요. 자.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